예, 제가 이십 년간 단골로 댕긴 단골 보리밥집입니다. 아, 시골에 있- 있고 지금 보리밥 비빔밥은 팔천 원, 그 다음에 돼지고기 중 볶음중은 만 원, 주물럭 대짜는 만 오천 원. 예, 때때로 이제 도토리 묵밥도 파는데요. 저는 주로 보리밥을 많이 먹고, 예, 지금 제가 비비기 직전까지 재료가 다 온 거를 지금 일단 넣었습니다. 그래서 뭐 무채, 콩나물, 호박, 무침, 그 다음에 예, 지금 묵이 좀 들어있습니다. 묵이 묵이 들어있고 옆에 예, 그 국물을 주시는데 저기 지금 주방에서 지금 일하시는 분이 두 분인데 저 파란 셔츠 그분은 종업원이고 그 뒤에 있는 분이 주인이세요. 근데 이제 여기서 평생을 보리밥만 하셨어요. 팔천 원, 팔천 원 받으면서 음식을 참 잘합니다. 먹어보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보리밥, 비빔밥을 파는 데가 드문데 이 집은 굳세게 평생 동안 예, 이 동네 주민들을 위해서 하고 계십니다. 제가 아주 자주 오는 단골집이고 바로 길 건너에 예, 제가 진료를 하는 종합병원이 예, 있어서 예, 종합병원 원장이 사실은 제 고등학교 후배인데 두 달 전에 돌아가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, 좀 요새 좀 맥이 빠집니다. 저도 오늘은 그냥 여기 와서 보리밥 먹으면서 기운 차리고, 이게 누룽지 예, 삶은 누룽지 국물, 국물이죠. 그래서 저것도 아주 소화가 잘 되는 음식입니다. 어, 저번에 그 뭐 김 두느라고 콩대반두느라고 주셨는데 그것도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